에코프로 그룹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오늘 7월 31일 월요일이고, 와, 시간이 진짜 빨라요. 오늘 벌써 7월 달에 마지막 날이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우리가 결과적인 부분만 딱 놓고 봤을 때 7월 한 달 동안 너무나도 2차전지를 가지고 수익적인 부분이 잘 만들어졌다. 근데 중간중간 내용적인 부분을 보면은 급등락이 또 심하게 나오고 공매도 세력들이 막 자꾸 까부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는 오늘 좋았다가 내일 안 좋았다가 또 그 다음날 좋았다가 또 그 다음날 막 스트레스를 받았다 하다 보니까는 당연히 체력 소모가 좀 7월달이 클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7월 한 달 동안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라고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고, 그리고 또 지금은 휴가 시즌이 어느 정도 돌아왔기 때문에 주말 동안에 와, 진짜로 부러울 정도로 좋은데 놀러 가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또 주말 영상을 올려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또 많은 분들이 댓글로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고개 숙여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늘 말씀을 드리지만 커뮤니티를 좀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100만원 이하에 좀 사세요 사세요라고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리고, 지금은 어떤 식으로 우리가 또 봐야 되는 포인트적인 부분, 2차전지 포인트적인 부분, 그리고 시장의 포인트적인 부분을 다 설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커뮤니티에도 올려드리는 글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이렇게 따봉도 한 번씩 적극적으로 눌러주시고 댓글 참여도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뭐 초등학교 다녔을 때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결국에는 수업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참여를 했던 친구들이 굉장히 똑똑하고 똘망똘망하고 결국에는 좋은 대학 가서 정말 좋은 성공적인 부분을 읽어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뭐 쓱 지나친다라기보다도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 참여도 적극적으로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다 한 배를 탔고 공동의 운명체잖아요. 근데 갑자기 뭐 한 명이 툭 튀어나가서 뭐 아무것도 안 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안 돼요. 공동체 운명이기 때문에 다 같이 우리는 먹고 살아야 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, 여러분들 구독도 안 누르시면은 대머리 될 수 있으니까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냥 뭐가 됐든지 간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채널 만든 지 얼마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벌써 구독자가 좀 500명 이상 계신 분들이 있는데 1000명이 되면은 좀 화끈한 거를 좀 진행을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또 참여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2차전지 쪽 관련해서는 결국에는 뭐 반도체 업황이 뭐 좋아진다, 바이오가 바닥에서 올라온다, 뭐 다 좋아요. 다 좋은 건 좋은데 지금 시장의 관심은 뭐다? 2차전지가 더 가느냐 마느냐, 여기다가 포커스가 맞춰져 있잖아요. 그쵸 여러분들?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가 빠른 반등이냐 아니면은 뭐 기간 조정이냐에 대해서는 본 게임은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에코프로 차트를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목요일 하락분에 대해서 금요일 그리고 오늘까지 해서 어느 정도 메워주는 모습적인 부분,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지금 목요일 하락분에 대해서 금요일, 월요일, 오늘까지도 또 어느 정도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회복이 되고 있다라고 보면은 이제는 2차전지 쪽 같은 경우도 우리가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는 게 아니다. 우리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왜냐면은 오히려 지금 최근에 단기간에 상승적인 부분 너무나도 잘 나온 거는 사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장기전으로 들어갈 여지가 굉장히 또 높아졌다라고 보시면은 지난 1개월 동안에 당연히 뭐 급등세를 보인 그 정도의 강한 흐름보다는 오히려 꾸준하게 주가가 어느 정도 위치에서 버텨주면서 2차전지 안에서 당연히 순환매가 나올 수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에 뭐 파세요 이게 아니라 지금부터는 우리가 또 시간 투자가 당연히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 가장 억울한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? 에코프로를 안 산 사람이 가장 억울할 것 같죠? 절대로 아니다. 오히려 에코프로를 안 산 사람들은 내 거 아니니까 아우 좀 아쉽다, 이 정도의 뉘앙스지, 가장 아쉬워하시는 분들은 결국에는 에코프로를 여기서 샀다가 여기서 상승 나오네 홀딱 팔아 드신 분들, 내가 에코프로를 왜 이렇게 빨리 팔았지? 하신 분들이 지금 시장에서는 가장 억울하고 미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에서 우리는 시간 투자로 여유롭게, 커피 한 잔의 여유, 이렇게 시간적인 부분에 대해서 여유롭게 보는 것도 당연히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또 커뮤니티에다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게 에코프로 100만원 이하의 매수를 하시고 오히려 하락적인 부분이 나왔을 때 2차 매수는 빠질 때마다 계속해서 사신다라기보다도 88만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조금 오해가 있었나 봐요. 88만원까지 온다는 거예요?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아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, 이게 우리가 100만원에 샀어. 근데 주가라는 게 당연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빠질 때마다 여러분들 계속 사면은 어때요? 현금이 계속해서 투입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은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그냥 100만원에 샀는데 88만원에 내려와. 그러면 오면은 우리가 이 물량에 대해서 또 받으면 되는 거고, 만약에 100만원에 샀는데 이게 90만원까지 밖에 안 왔다. 그러면은 그냥 기다리면 돼요. 그냥 더 추가적인 매수 진행하지 말고 오면 사고 안 오면은 그냥 편안하게 끌고 간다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2차전지 쪽 특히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냥 막 사고 싶을 때 사고 또 막 빠지면은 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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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한다라기보다도 철저하게 계획을 갖고 어느 지점에서 살 건지를 분명하게 갖고 있어야 된다. 그런 인식적인 부분을 이해되시죠? 그거를 여러분들이 꼭 지키면서 움직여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또 기사적인 부분 보면은 오랜만에 또 기사다운 기사가 좀 나왔다. 제가 뭐 기사를 좋아하는 거는 아니지만 공매도 위반에 칼 빼든 금융당국, 그래서 관련 업체들 무더기 뭐 제재가 나온다 하는 부분이 있는데, 지금 뭐 과징금이라든지 과태료 뭐 10억 원은 사실 내가 생각을 했을 때는 그렇게까지 큰 금액은 아니다 라는 생각적인 부분이 뭐 들기는 하는데, 그래도 지금 뭐 금융당국이 뭐 액션 정도는 좀 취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은데, 사실 이거를 여러분들도 같이 목소리를 좀 어느 정도는 내야 된다. 여태까지 돌이켜보면은 금감원이라든지 기관이라든지 정말로 개인에 대해서 아무것도 뭐 내용적인 부분이라든지 뭔가 편을 들어준 적이 단 한 번도 없다. 그렇기 때문에 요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공매도 제대로 조사하자, 이거를 한 번씩 좀 남겨주셔야 돼요. 여러분들이 목소리를 내야지만 결국에는 이 기울어진 어느 정도 시계바늘 아니면 뭐 시소가 그래도 평평하게 바뀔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바라는 거는 당연히 뭐 개인들만 좀 위해서 뭐 유리하게 시장을 만들어 달라, 이거는 절대로 아니잖아요. 우리가 개인 이거 기관이랑 아니면은 뭐 공매도 세력이랑 공평하게 싸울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 달라는 거잖아요. 자꾸만 지금 근데 막 금감원도 그렇고 막 금융당국에서 자꾸 개인 편을 어느 정도 아예 딴 팀으로 다른 편으로 생각을 하고 공평하게 진행이 안 되다 보니까는 당연히 개인들이 좀 힘들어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뭐 추측을 하면은 분위기가 좋던 상황에서 일시에 동시다발적인 대규모 매도가 쏟아졌던 부분이 저번 주였고, 급락 후에 저가 매수세가 상당히 크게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금액적으로도 굉장히 큰 매수세가 있었어요. 근데 단 차트상 맥점에서 폭탄 투하가 계속 있었던 부분, 그리고 결국에는 물량 자체를 못 소화를 해내고 못 받아내다 보니까는 저번 주 수요일 목요일날 하락적인 부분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. 그래서 펀드 자금을 일시적으로 빼서 공매도에 활용을 한 거 아니냐라는, 공매도를 무차입으로 때릴 게 아니면은 증거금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당연히 활용하고 다시 포트에 집어넣었다, 뭐 이런 내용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확실하게 조사를 하고 뭐 할 거면은 제대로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좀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고, 이번 폭락 사태에 대해서 금감원 조사라든지 뭐 무차입 공매도 금지, 그 다음에 상환기간 무제한에 대한 정부의 대책을 강구하는 목소리가 앞으로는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서, 이런 부분들도 당연히 다 영향이 있을 거고, 결국에는 valuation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가치를 어떻게 매길 거냐, valuation으로 따지면은 여전히 2차전지는 메리트가 있다. 왜? 앞으로 실적적인 부분에 대해서 더 크게 무한대로 늘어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는 당연히 2차전지는 여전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번에 뭐 수요일 목요일 하락적인 부분이 나오다 보니까는 당연히 뭐 속상해 하셨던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, 오히려 이번에 하락적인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위에 있는 매도 물량을 한 번 한 번씩 벗겨 나가면서 또 메리트 자체는 굉장히 더 커졌다. 오히려 더 가볍게 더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이 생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막 남들은 여기서 막 바닥권에서 막 수익 냈을 때 나는 왜 고점에 물렸을까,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항상 꾸준하게 보시면서 좋은 전략도 잘 세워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